네, 어, 베드로는 유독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아주 특이하게 표현했습니다. 어, 나그네. 즉 나그네란 고향을 떠나서 정처 없이 떠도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에서 이 절에 보면 베드로가 편지를 보내는 대상들을 언급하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있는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즉 흩어진 나그네, 곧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이 편지의 대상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포함됩니다. 우리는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본향은 여기가 아니라 천국입니다. 다만 지금은 잠시 나그네로서 해운대 제일교회에 흩어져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우리가 나그네로 살면서 두려워해야 될 것이 있다, 너희가 두려워할 것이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뭘까요? 오늘은 나그네로 살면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에 대해서 입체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살피냐면요, 부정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먼저 두려워, 두려워해야 될 것 두 가지와 긍정적인 차원에서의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한번 다시 보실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이 본문을 우리가 더 면밀하게 살펴보기 위해서는요, 역순으로 살펴보면 이해가 더 좋습니다. 즉, 어, 먼저 베드로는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그 권면의 내용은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하죠. 우리는 나그네로 있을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두려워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설교의 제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이유를 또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이랍니다. 즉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랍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까요? 두 가지 근거를 오늘 베드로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근거는 뭘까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거는 하나님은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사실 이 두 가지 근거는요, 베드로가 우리에게 던지는 두 가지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정적인 차원에서 두려워해야 될 것 두 가지, 이 두 가지 경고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외모를 추구하는 것, 두 번째는 헛된 행위대로 살아가는 것. 이 두 가지를 먼저 우리가 서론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외모를 추구하는 것. 먼저 우리는 외모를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혹시 노마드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 노마드란 말은 유목민이란 뜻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들뢰즈는 차이와 반복이라는 책에서 처음으로 노마디즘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가 통찰한 건 뭐냐면요, 이십일 세기 사람들은 노마디즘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통찰했습니다. 유목민이라는 거죠. 유목, 유목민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나그네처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그네처럼 정처 없이 목초지를 찾아서 이동하며 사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들뢰즈가 우리가 유목민의 삶을 추구하게 될 것이라고 한 이유는 어떤 점이냐면요, 이 시대가 특정한 삶의 방식이나 삶의 가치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새로운 자아를 찾아서 계속해서 변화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 시대를 노마디즘의 시대다, 즉 유목민과 같은 삶의 방식을 취하는 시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맞는 말 같습니다. 이 시대는 얼마나 변화가 빠릅니까? 변화가 너무 빨라서 싫증도 금방 나지요. 여러분들 휴대폰을 얼마나 빨리 바꾸십니까? 여러분들 옷에 대한 유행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몇 년 전에 찍었던 사진 보면 벌써 옷이 촌스럽고 머리 스타일도 촌스럽고 화장하는 방법도 촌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변화하는 방식이 따라가는 게 버거울 정도로 변화가 많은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변화의 특징을 들뢰즈가 차이와 반복이라는 책에서 한 가지로 통찰한 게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노마드의 세계는 시각이 돌아다니는 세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각이 돌아다니는 세계, 보는 것에 몰두하는 시대. 우리는 얼마나 유튜브 동영상을 많이 보나요? 갓난아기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보는 것에 몰두하는 시대, 보는 것을 추구하는 시대가 아닐까요? 베드로는 이렇게 외모, 겉으로 보는 것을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부연했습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 즉 외모를 추구하는 것에 대한 설명이 조금 더 설명이 붙는다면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을 추구하는 모양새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은, 금, 곧 돈입니다. 돈을 추구한다는 것이죠. 즉 외모를 추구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돈을 추구하게 되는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전 세계에서 한국인만큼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아마 없을 겁니다. 이천팔 년에 일본 청소년 연구소에서 한국, 일본, 미국, 중국의 고교생 천 명에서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의식조사를 했습니다. 그 의식조사에서 냈던 그 질문이 뭔지 아십니까? 이거였습니다. 부자가 되는 게 성공한 인생이다. 과연 얼마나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한국 학생의 오십 점 사 퍼센트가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일본 삼십삼, 중국 이십칠, 미국 이십이 퍼센트에 비하면 월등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놀라운 것은요, 그리스도인인 우리마저도 자칫 돈을 따라가고 외모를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안목의 정욕이죠. 눈에 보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안목의 정욕이죠. 우리가 정말 나그네라면, 우리가 진짜 천국을 본향으로 두고 여기에 잠깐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은 나그네라면 우리가 스스로 외모를 추구하는 것으로부터 경계하고 두려워해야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헛된 행위대로 사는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우리 아버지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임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우리는 헛된 행위대로 사는 그 자를 심판하시는 분, 즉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 한다고 말씀합니다. 헛된 행위는요, 외모를 추구하는 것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극히 현세적으로 외모만 추구하고 살면요, 그 결과로 헛된 행위, 뭡니까? 도덕이 무너집니다. 앞서 일본에서 실시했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그 다음 질문이 이거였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을 써도 괜찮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 학생들이 파란색입니다. 한국 학생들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가 동의해서 부동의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국 학생들이 생각할 때, 한국 사람들이 생각할 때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면 무슨 짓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비도덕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는요, 경제, 교육, 과학기술 매우 높은 선진국 수준입니다. 아시죠? 그러나 유독 우리의 수준이 어떤 수준이 낮은 줄 아십니까? 뭐가 낮을까요? 도덕 수준은 바닥입니다.
국제투명성기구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한국 투명성 세계에서 몇인가 조사를 했습니다. 세계에서 오십일 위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도덕적인 수준이 높을수록 순위가 숫자가 높은 거고요. 부패할수록 아, 숫자가 낮은 수입니다. 즉 싱가포르는 육 위입니다. 높은 수준이죠. 홍콩은 십삼 위입니다. 일본은 이십 위입니다. 대만이 이십구 위고 삼십사 위가 아프리카의 보츠와나라는 곳입니다. 근데 거기보다 우리나라가 훨씬 더 부패한 것으로 발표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제가 지금 언급한 그 모든 나라들을 주, 보다 한국의 기독교인의 인구 비율이 월등히 높습니다. 월등히요. 한국의 기독교가 굉장히 많아요. 기독교인이 아주 많은 한국 사회가 왜 이렇게 부패한 것일까요? 그것은 이 땅에 나그네로 부름받은 우리가 나그네처럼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이 영원한 것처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외모를 추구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적인 세계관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세에는 관심이 없고 지극히 현세에만 몰두해서 살고 있기 때문이지요. 무엇을 먹고 마실지 무엇을 입을지만 고심하고 살기 때문입니다. 세속성입니다. 즉 헛된 행실대로 사는 것은요, 세속적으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말합니다. 베드로는 강력하게 아주 두렵게 세속을 따라 헛된 행위대로 사는 것에 대해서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본문을 근거로 부정적인 차원에서 두려워해야 될 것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외모를 추구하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 헛된 행실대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긍정적인 차원에서 두려워해야 될 것 세 가지를 본문을 포함하는 문맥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세 가지가 어, 세 가지인데요. 우리에게 적용하면서 오늘 우리가 결단의 기도의 제목을 한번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번, 거룩하지 못할까 두려워하라. 이 번, 사랑하지 못할까 두려워하라. 삼 번, 말씀대로 못 살까 두려워하라. 그렇습니다. 거룩, 사랑, 그리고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내지 못할 것을 두려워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이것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이것을 못할까 두려워하라는 말은요, 아주 적극적으로 거룩해란 말입니다. 이것을 두려워하라는 말은요, 아주 뜨겁게 서로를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두려워하라는 말은 말씀의 인도를 받으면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즉 각 요소를 우리가 문맥을 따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다 같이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거룩하지 못할까 두려워하라. 첫째는 우리는 나그네로 살면서 거룩하지 못할까 두려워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나그네인 우리에게 아주 적극적인 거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될 이유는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일까요? 거룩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근거가 우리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거룩이 뭘까요? 거룩은 구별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께로, 하나님께 구별해서 우리를 드리는 것을 거룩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구별돼야 될까요? 어떤 것으로부터 과연 구별해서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야만 할까요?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아멘. 사욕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욕으로부터 구별돼야 됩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은 것은 자기 욕심에, 사욕에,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우리 사욕대로 가면요, 죽음으로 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사욕대로 가게 되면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스스로의 욕심을 버릴 수 있어야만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우리 두려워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하지 못할까 두려워해야 됩니다. 오늘 첫 번째 결단의 기도 제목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거룩을 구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구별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자신의 욕심을 쫓지 말고 스스로 하나님께 구별되시기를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하지 못할까 두려워하라. 두 번째는요, 우리는 나그네로 살면서 좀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하지 못할까 두려워해야 됩니다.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 좀 두려워해야 돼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를 이루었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베드로는요, 나그네인 우리에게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두 가지 차원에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권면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웃을 사랑해라. 결코 예수님은요, 자기 애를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네 자신을 사랑해 라고 얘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물과 같은 겁니다. 물이 고이면 어떻게 됩니까? 썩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모습은요, 썩어 냄새나는 모습입니다. 물이 고이면 썩는다니까요. 물은 어떻게 돼야 썩지 않지요? 흘러가야 됩니다. 우리의 사랑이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께 닿고 이웃에게 닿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야 거짓 없는 사랑이 가능합니다. 반면 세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자기애, 자기 사랑, 스스로를 사랑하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문학 서적을 읽어보십시오. 다 자기 자아 실현입니다. 자기애, 너를 사랑해. 우리는 스스로의 외모, 스스로의 자격, 스스로의 조건, 스스로의 은과 금을 추구하고 사랑하라. 우리 스스로를 아름답게 만들어라. 이것이 세상이 주는 메시지 아닙니까? 외모를 추구하는 것이죠. 겉모습을 추구하는 것이죠. 정확하게 하나님이 오늘 두려워하라고 경고하신 것이죠. 헛된 사랑이자 헛된 행실입니다. 우리는 우리, 우리의 사랑이 스스로에게 고립되는 것이 아니라 물이 풍성하게 강같이 흘러나가는 것처럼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해야 됩니다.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베드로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 속에 그 사랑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중에 저에게 질문할지도 모릅니다. 내 속에는 그런 사랑이 안 나오는데 어디서 그런 사랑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해봄직한 질문이지요. 이십이 절 상반절에 우리의 사랑의 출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한 번만 다시 띄워주시면요. 이십이 절 상반절에 사랑의 출처가 바로 진리입니다. 네, 그 색깔 나오시죠? 진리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랑은 진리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근거입니다. 그렇다면 진리가 뭘까요? 진리는 뭘까요? 위의 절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십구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부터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이 진리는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우리의 진리는 창세 전부터 선택받은 겁니다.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즉, 이 진리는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써 창세전부터 선택하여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소망을 주신 그 진리입니다. 바로 구원의 진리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창세전부터 선택하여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것, 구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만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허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것. 우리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면 세상에서, 전 세계에서 우리만이 진짜 사랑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진짜 사랑을 가졌다는 우리가 그 사랑을 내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 누가 사랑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그, 그럼에도 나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두 번째 결단의 기도 제목으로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형제를 사랑하기를 미움 없이 마음을 다해 뜨겁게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대로 못 살까 두려워하라. 우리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가 이 땅에 나그네로 살면서 말씀대로 못 살아낼까 봐 두려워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이 땅에 영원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씀이 썩지 아니한 씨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삶에 말씀이 살아서 운동하는 것을 한번 느껴야 될 거 아닙니까? 다윗의 말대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 아닙니까? 밤과 낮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또, 또 이 살아있는 말씀은요, 반드시 우리를 인도할 겁니다. 시편 기자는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영원히 살아있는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발에 등불이 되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나그네로 살면서 이 말씀이 없다는 것은요, 마치 캄캄한 밤, 밤길에 등도 없고 빛도 없이 가, 간다는 뜻입니다. 또 우리가 나그네로 살면서 이 말씀이 없다는 것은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리고 그 주야로 묵상한 말씀을 내 삶으로 적용하는 그 즐거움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못 살까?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못 살면 어떡할까? 항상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세 번째 결단의 기도 제목은요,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말씀대로 못 살까 두려워하겠습니다. 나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을 살아갈 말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요, 베드로의 권면을 통해서 나그네로 이 땅에 살면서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부정적인 차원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두려워해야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첫 번째, 외모를 추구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두 번째, 헛된 행위대로 사는 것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즉, 안목의 정욕으로 눈에 좋은 것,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과 이생의 자랑으로 헛된 행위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경계하고 두려워해야 됩니다. 이것은요, 이 두 가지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회개의 기도 제목을 삼아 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회개합니다. 외모를 추구하고 살았던 것을 회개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은과 금을 따라갔던 것, 돈을 추구했던 것, 내가 회개하겠습니다. 헛된 행위로 살아갔던 것 회개하겠습니다. 우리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세속적으로 살았던 내 모습이 있었다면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 깨끗함과 정결함을 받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긍정적인 차원에서 두려워해야 될 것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첫 번째, 거룩하지 못할까 두려워하라. 두 번째, 사랑하지 못할까 두려워하라. 세 번째, 말씀대로 못 살까 두려워하라. 아멘. 거룩하지 못할까, 사랑하지 못할까, 말씀대로 못 살까. 거룩, 사랑, 말씀. 우리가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삶에 없는 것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거룩하라, 사랑하라, 말씀의 인도를 받으라. 이것이 우리를 나그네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오늘 결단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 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거룩하게 살게 하십시오. 세상 가운데 구별돼서 살게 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사랑하며 살게 하십시오. 형제를 사랑하기를 뜨겁게 사랑하게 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을 살아갈, 오늘을 인도하시는 말씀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이 결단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